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어, 영지버섯이 아닌 일반 버섯 탐방 산행을 제가 한번 다녀오는 길인데요. 어, 뭐 영상에 보면 이쪽 지방에서는 뭐 송이라든지 뭐 능이가 난다는 어, 영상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제가 사는 이런 울산 쪽에는 사실 조금 빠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작년에는 뭐 능이를 구월 이십이일 날 처음 봤을 때 좀 작은 걸 이제 봤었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가봤을 때 이제 싸리버섯, 이런 잡버섯은 지금 굉장히 많이 나고 있었습니다. 있었고, 어, 뭐 개암버섯 이런 건 거의 뭐 끝물 정도 이렇게 지금 끝나는 상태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지금 뭐 남쪽 지방은 어, 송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는 아직 뭐 초벌해서 <laughs> 그런 건 못 봤습니다. 못 봤고, 제가 이제 뭐 이쪽 상황이 어떤가 어, 한번 알려드리고자 제가 오늘 이제 산행 탐방을 이제 나왔습니다. 제가 버섯은 그렇게 아는 게 많이 없습니다. 없고, 그래서 좀 뭐 사진에 제가 영상을 올리면 좀 보시고 혹시 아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좀 저한테 좀 가르쳐 주십시오. 저 좀 배우는 그런 좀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또 제가 뭐 이제 이쪽 상황을 보여드렸는데요. 한번 어, 남부지방의 상황이 어떤가 한번 봐주시고요. 예, 끝까지 영상 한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저기인데요. 어휴, 다닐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오. 아, 이거는 이제 큰 갓버섯 같은데요. 제가 한번 정확히 잘 몰라서 한번 찾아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 혹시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저는 아직 이 버섯에 정확히 잘 몰라서요. 예.
네, 지금 이쪽에 이제 처음 이제 제가 싸리를 봤는데요. 어, 이렇게 이제, 어, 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버섯 뭐, 예, 이렇게, 예, 지금 여기 나고 있고, 예, 요 위쪽에도, 예, 이렇게 이제 또 싸리가, 아, 지금 이제 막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이쪽 남부지방도 이제 조금 높은 산에는 싸리가 이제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는 지금 한 해발 한 사백 미터 정도, 어, 되는 그런 위치에 제가 지금 와 있는데요. 네, 이쪽에도 이제 싸리가, 어, 이제 뭐 조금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이제 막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아직 어리고 이런 걸 보니까 앞으로 이제 뭐 좀 많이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쪽에 지금 보면 뭐 싸리가, 예, 이렇게 좀 나고 있어요. 나고 있고, 어, 여기 보면 저는 이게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는데, 예, 이런 버섯들도, 어, 지금 상당히, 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뭐 저 이름 몰라서 그런데요, 버섯이 엄청 많이 지금, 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지금 제가 이거 보니까 개능이 지금 이제 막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아직 개능이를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아, 이렇게, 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좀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따온 귀신거물버섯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생긴 건 시커먼데요. 반대로 식감이 약간 말랑하기도 하고, 음, 음, 좀 아삭아삭한 것도 있어요. 음, 아, 자, 생각보다 근데 맛이 좋은데 숙해서 먹고 있어요. 어, 오, 여기 지금 쌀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에, 송이쌀이 같아요. 어, 상당히, 음, 괜찮은 그런 어떤 쌀이 같은데요. 아, 뭐, 이쪽에도 있고, 예, 여기 또 보면, 아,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거 상당히, 이게 송이쌀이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예, 아주 그냥 탄탄합니다, 이게. 와, 밑이 이렇게요. 어, 예, 한번. 어, 어. 와, 진짜 시원합니다. 아, 산행하다가, 아, 이렇게 계곡에서 세수하면은, 아, 진짜 개운하고, 아, 이 재미로 산에 오는 것 같습니다. 이 물 보십시오. 얼마나 깨끗하고 좋습니까? 음, 이 자연의 그대로 물 아닙니까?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음.
예, 이쪽에 지금 보시면, 예, 이렇게 쌀이가, 아, 이제 군데군데 이렇게, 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예, 아까보다 조금 이제, 어, 해발 높은 데로 좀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네, 이렇게 보시면, 아, 이렇게 쌀이가, 아, 이렇게 막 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뭐, 이 쌀이는 그냥 영상 촬영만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작년에, 에, 여기서 능이를 이제 채취했던 그런 곳인데요. 어, 원래는 아직 뭐 이쪽 남쪽 지방은 좀 일찍 해서 아직 나질 않대요. 이제 보면은 이쪽에는 뭐 이렇게 바위들이 형성되어 있고, 예, 이렇게 제 이끼도 이렇게 많이 있고, 뭐 참나무, 이제 뭐 물론 뭐 활엽수림이 이렇게 있는 그런 곳인데요. 어, 원래는 아직 좀 일찍 해서 그런지, 예, 아, 영지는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면, 예, 이렇게, 아, 이끼가 있는데, 이쪽에 이제, 아, 좀 많이, 몇 개씩 좀 나긴 났었어요. 났었는데, 어, 사람들이 이쪽에는 워낙 많이 다니는 곳이래가, 작년에도 제가 이제 뭐, 작아서 좀 더 키워가지고 이제 따려고 며칠 있다 가보니까, 아, 누가 다 채취해 갔더라고요. 예, 보면, 예, 이렇게 이쪽에 이 바위가 돼 있고, 아, 이런 데가 좀, 예, 제가 많이 이제 채취했던 곳인데, 예, 한번 다음에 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산 중에 누가 이렇게, 어, 지나가는 길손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약수터를 만들어 놨어요. 아유, 아, 너무 시원하죠. 어, 손이 시려요. 아, 예, 진짜 옹달샘인 것 같습니다. 아, 물소리만 들어도, 아, 어휴, 한 좀 먹고 가야지. 아, 아, 좋다. 네, 지금 아, 산중턱에 지금 올라와서 이렇게 아, 아래를 내다보면서 지금 한번 찍어봅니다. 예, 저 멀리 예, 울산 시내도 보이고요. 아, 저 공단도 보이고, 네, 저기가 이제 보이는 데가 이제 동해 바닷가 쪽인데요. 예, 오늘 날씨가 아, 일본 쪽에 태풍이 와서 그런지요, 굉장히 좀 많이 후덥합니다. 여기 지금 올라와서 이제 잠시 좀 휴식하고 아, 하산할까 싶은데요. 오늘 좀 일찍 올라왔는데, 네, 나중에 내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 채취한 싸리버섯 라면을 지금 아, 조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채취한 어, 쌀이, 예, 오늘 송이쌀이 버섯 한번 라면을 끓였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이 어떨지. 음, 어, 보자. 음, 맛있다. 음. 아, 식감이, 어, 식감이 사각사각해요. 음, 굉장히 맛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이게 그 직접 채취해서 먹으니까 음, 훨씬 맛있어요. 이게 뭐 저는 사먹은 게 아니고 음, 직접 산행해서 이래 했으니까. 음, 음, 맛있어. 음, 와, 아, 정말 맛있습니다. 배도 고팠는데, 어, 직접 이제 채취해 먹으니까 그런지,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어, 싸리버섯 해가지고 한번 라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뭐 싸리버섯 채취해서 라면 시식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십시오.